원장님, 그럼 수술을 하게 된다면 MRI를 꼭 찍을 필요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이제 MRI를 꼭 찍어야 되는데, 수술을 이제 할 때 수술 부위에 대한 어떤 이벤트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계산된 상태에서 잘 끝내야 되는데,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한 MRI를 찍고 그 수술 부위를 지나가는 신경, 혈관 이런 것들의 변이작용은 없는지, 살이나 그런 뼈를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쪽 부위에 어떤 다른 종양은 없는지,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엑스레이만 갖고는 다 보이지가 않아서 MRI를 찍어야만 직접 우리가 뼈를 치고 살을 찍고 하는 그 부분에 다른 종양이라든지 다른 어떤 신경혈관의 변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꼭 확인을 해줘야 수술을 잘 플랜대로 끝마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MRI를 안 찍고 저희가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생각하고 수술을 들어갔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종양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회전근개 파열은 확실히 있지만 그거 외의 어떤 낭종이라든지 신경을 압박하고 있던 어떤 다른 질환이 있으면 저희가 만족할 만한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게 그 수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확인하는 작업을 겪고 나서 그 완벽한 수술을 위해서 촬영을 하는 게 좋습니다.